자, 필수예제 7번 문제 보면 한번 풀어봅시다. 그래서 뭐 독립시행의 확률 어떻게 풉니까? 어떻게 풀기는 평소에 풀 줄 알았다니까. 풀어왔던 건데 좀 체계적으로 풀어보자 한번. 필수예제 7번. 자, 한 개의 주사위를 4번 던진다. 자, 주사위 한 개를 4번 던진대. 자, 그때 1번에서 1의 눈이 2번 나올 확률 물어봤다. 빨리 그러면 한 번 시행해서 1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해야 된다고. 자, 그건 무엇이냐? 그럴 확률은 6분의 1이겠지. 됐지? 그러면 그렇지 않을 확률은 6분의 5겠지. 구해야 된다고 일단은. 됐나? 그러면 두 번 중에서, 아니 두 번 나오겠지. 네 번 시행해서 네 번 중에서 두 번 나오자. 뭐가 6분의 1이라는 게 두 번 나오자. 그러면 6분의 5라는 게 남은 두 번을 채워야지 총 4번 될 거 아이가. 한수 계산해라 이 말이다. 계산 생략합니다. 됐나? 이렇게. 자, 2번 문제 볼까? 자, 짝수 눈이 3번 이상. 짝수 눈이 3번 이상 나와야 된다. 그럼 3번 나올 때 4번 나올 때 풀어달라는 얘기겠지. 그럼 일단은 짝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해야 된다고. 짝수 눈이 나올 확률 2분의 1. 그러면 짝수 아닌 눈이 나올 확률 2분의 1이겠지? 자, 그러면 4번 중에서 자, 3번 나오자 2분의 1의 3승, 2분의 1의 1승 이거나 4번 중에서 4번 다 나오자 짝수가 2분의 1의 4승, 2분의 1의 0승. 계산해서 답 구해라는 소리야. 3번 이상이니까. 됐나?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 홀수 눈이 적어도 2번. 홀수 눈이 적어도 2번 나오자. 그럼 홀수 눈이 적어도 2번이면 2번 나와도 되고 3번 나와도 되고 4번 나와도 되지. 근데 여사건 풀려면 1 빼기 홀수 눈이 빵번 나올 때 한 번 나올 때 풀어도 되지. 이해됐니? 근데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올 때 세 문제 푸는 거랑 빵번 한 번 해서 두 문제 푸는 거랑 도찐개찐이지 뭐 이거. 뭐라고 이거. 그냥 본사건 풀게 나는 그냥. 자, 그러면 봅시다. 네, 자, 일단 홀수 눈이 나올 확률을 빨리 구해야 되지. 한 번 시행해서 2분의 1이고, 그럼 그게 안 나올 확률 2분의 1이겠지. 됐지? 그러면 네 번 중에서 두 번 일어나자. 홀수 눈이 두 번, 그럼 짝수는 두 번 이거나 세 번 일어나자. 홀수 눈 나온 사건 세 번, 그럼 짝수는 한 번. 자, 플러스 네 번 중에서 네 번 다 일어나자. 홀수는 네 번, 짝수는 빵번 해서 다 더하면 답이라고. 됐지? 알겠나? 자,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필수 이제 8번 문제 봅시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지고, 자, 자, 게임 룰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못 푸는 애들이 있는데 그냥 텍스트를 그냥 줄줄이 읽고 앉아있다. 뭐 게임에 참가하려면 게임 룰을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해야 될 거야. 이거 게임 룰을. 게임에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주사위를 던진대, 한 개. 주사위를 던져. 던질 거래. 던져서 홀수 눈이 나오면 홀수 눈이 나올 때가 있고 그럼 짝수 눈이 나올 때가 있겠지. 각각. 자, 홀수 눈이 나올 때가 있고 짝수 눈이 나올 때가 있을 건데 홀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진대. 어떻게? 동전 한 개를 세 번 던진대. 근데 짝수 눈이 나오면 동전 한 개를 네 번 던진대. 동전 한 개를 네 번 던진대. 이렇게 할 거래. 이게 룰이야. 이게 규칙이. 이해됐지? 그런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동전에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자, 동전이 앞면을 내가 O라고 할게. O가 두 개 나와야 된대. 그럴 확률 물어봤다. 그러면 너네는 이제 생각해야지. 이걸 풀 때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가 나왔는지 짝수가 나왔는지 모르잖아. 둘 다 케이스를 가정하고 LM 케이스 풀어라는 거지, 내 말은. 이해됐지? 그러니까 애들이 못 푸는 이유가 이 문제를, 이거 니는 지금 풀겠지, 이거. 쉽다 이가. 근데 니는 이거 못 푸는 애들 이해 못 할 거야. 근데 나는 많이 봐왔거든. 왜 못하냐면 애들이 일단은 문제 읽고 룰 자체를 이해를 못해. 근데 룰 이해시켜줬지. 그러면 이라는 게, 쌤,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가 나오는지 짝수가 나오는지 모르는데요. 실제 여기다 포커스 안 맞춰. 여기만 맞춰. 아씨, 이런 경우는 동전 두 개 나올 때랑 이런 앞면 두 개 나오는 거야. 이때도 앞면 두 개 나오는 거야. 아씨, 뭐 해야 되지 모르겠는데 이라고 앉아있다고. 당연히 주사위를 던져도 홀수가 나오는 케이스, 짝수가 나오는 케이스에 대해서 두 문제를 다 풀면 된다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면 첫 번째, 홀수 나올 확률 2분의 1 먹고 들어갑시다. 자, 두 번째 미리 적을까? 짝수 나올 확률 2분의 1 먹고 들어가야지. 됐나? 그러면 홀수 나올 때부터 하자. 동전 세 번 던진다 이가. 근데 두 번 나와야 된다며. 앞면이 두 번 나와야 된다며. 앞면이 두 번. 앞면 나올 확률 2분의 1이제. 뒷면 나올 확률 2분의 1이제. 동전이면 총 세 번 시행한다. 세 번 중에서 두 번 나오자. 뭐가? 앞면이 두 번. 그러면 당연히 세 번 중에서 뒷면 한 번 나와야지. 됐지? 자, 그 다음에 3, 얘는 동전 네 번 던지지. 자, 네 번 중에서 앞면 두 번 나와야 된다. 뭐가? 앞면 나올 확률 2부 두 개. 자, 뒷면 나올 확률 두 개. 이렇게. 그래서 각각 계산해서 더하면 답이다. 끝이다. 됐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된다. 거. 넘겨.